안녕하십니까. 예천24시 뉴스입니다. 예천군은 회룡포, 삼강주막 등 관내 주요 관광지에서 활동하는 문화관광해설사에 대한 역량 강화 교육을 예천박물관 세미나실에서 21일까지 이틀간 실시하였습니다. 20일 안동 MBC 라디오 즐거운 트로트 세상 진행자 반응에 아나운서가 관광객 앞에서 명확하게 뜻을 전달할 수 있는 발성법 및 호흡법은 물론 관광객들과 공감하면서 보다 쉽고 재미있는 해설을 할 수 있도록 스피치 기법과 실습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21일에는 예천의 문화유산, 불교문화 등 해설사에게 필요한 관련 지식들을 자체 강연과 스터디를 통해 학습하고 함께 공유의 깊이를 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처음 추진한 문화관광해설사 역량 강화 교육은 분기별 1회를 목표로 문화와 역사, 관광 트렌드, 스피치 기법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문화관광해설사의 역량 강화를 통해 양질의 문화관광해설사 양성에 힘쓸 계획입니다. 시청 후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